일단 여기서 얘도 정삼각형이라 그랬고 얘도 정삼각형이고 그리고 얘도 일단 정삼각형이라 그랬고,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clears throat> 처음에 봐야 되는 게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이야. 보면은 뭔가 모양이 비슷하게 생기긴 했는데 내가 만약에 이 길이를 짝대기 두 개라고 하면은 얘도 짝대기 두 개고 얘까지 짝대기 두 개야. 정삼각형이니까. 그리고 얘를 짝대기 하나라고 하면은 얘도 짝대기 하나고 얘도 짝대기 하나가 돼. 그럼 내가 만약에 여기를 동그라미라고 하면은 <clears throat> 여기가 60 빼기 동그라미야. 근데 지금 얘도 정삼각형이기 때문에 각 하나가 60도니까 여기가 60도인데 그럼 여기가 60 빼기 동그라미일 수밖에 없어. 그러면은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을 보면은 짝대기 두 개, 짝대기 두 개. 그래서 짝대기 두 개, 짝대기 두 개. 이것 때문에 S. 그리고 끼인 각이 60 빼기 동그라미, 60 빼기 동그라미니까 A가 되고 짝대기 하나, 짝대기 하나니까 또다시 S가 돼. 그래서 SAS 합동이야. 그래서 저 두 삼각형이 합동이고, 그래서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이 합동인 걸 지금 밝힌 거야. 그럼 만약에 내가 여기를 동그라미 그냥 세모 X라고 하면 합동이기 때문에 여기가 세모, 여기가 동그라미, 여기가 일단 X가 돼. 그래서 이 둘이 일단 합동이고, 여기서 이번에 <clears throat> 또 이 삼각형을 봐야 되는데 이 삼각형도 합동이거든. 검증해 보면은 여기를 내가 그냥 네모라고 할게. 네모. 네모라고 하면은 네모. 이렇게 네모 같지가 않지, 잠시만. 그냥 Y라고 할게. Y. 그러면은 여기가 일단 얘가 정삼각형이니까 각 하나가 60도니까 여기가 60도거든. 그러면은 여기가 이 동그라미라는 애가 60 빼기 y야. 60 빼기 y. 그리고 지금 여기서 얘가 정삼각형이니까 여기도 60도거든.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60 빼기 y야. 그래서 60 빼기 y, 60 빼기 y. 그리고 내가 얘를 또 짝대기 하나라고 하면은 얘랑 얘가 다 짝대기 하나일 수밖에 없어.
그리고 여기를 내가 짝대기 두 개라고 하면은 지금 얘가 정삼각형이니까 여기도 짝대기 두 개일 수밖에 없어. 그럼 짝대기 하나, 짝대기 하나, 이게 S고 60 빼기 Y, 60 빼기 Y, 이게 A가 되고 S, 얘도 S, 짝대기 두 개, 짝대기 두 개. 그래서 S, SAS 합동이야. 그래서 합동이기 때문에 또 각 표시 좀 해보면은 얘까지 합동인데 여기를 동그라미, 여기를 뭐 세모, 여기를 이제 X라고 할 수가 있겠지. 그래서 이렇게 되고, 그럼 지금 일단 좀 읽으면서 할 건데 ABC랑 DB가 ABC랑 DB가 합동입니까? 지금 합동인 거 밝혔지. 그래서 얘는 일단 맞아. 그리고 AB랑 F인데 AB랑 F2면은 여기랑 여긴데 F2는 동그라미랑 X를 양끝각으로 하고 A랑 AB도 동그라미랑 X를 양끝각으로 하니까 둘이 대응변이라서 똑같아. 그래서 얘도 일단 맞아. 그리고 ECF는 ECF 어디 갔지? ECF 여기 있다. 세모 ECF 세모, ECF는 세모, ABC는 동그라미지. 여기지. ABC 동그라미, 세모 동그라미니까 아 얘는 다르기 때문에 답이 일단 3번이고, FEC는 FE 어디 갔지? C, FEC 여기 있다. 여기 동그라미, FEC 동그라미, DB는 DB 여기 있다. 동그라미, 동그라미, 동그라미니까 일단 얘는 맞아. 그리고 EDAF, EDAF 얘 말하는 거네. 그러면은 일단 내가 얘를 K라고 하잖아. 이만큼을 K라고 하면은 일단은 여기도 K고 여기도 일단 K인데, 잠시만, 굳이 따질 필요가 없어 보여. 이렇게 할게. 여기를 K라고 해볼게. 그럼 여기가 K가 되고 여기가 K가 되겠지. 그리고 지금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이 합동이니까 지금 K라는 애가 X랑 세모를 양끝각으로 하는 변. 그래서 X랑 세모를 양끝각으로 하는 변. 얘랑 얘랑이 대응변이니까 여기까지 일단 K가 되겠다. 그리고 내가 이번에는 여기를 L이라고 하면은 L, L, L인데 여기서 이 L이라는 애가 X랑 동그라미를 양끝각으로 하고 있어. 그럼 여기서도 X랑 동그라미를 양끝각으로 하는 변이 얘니까 얘랑 얘랑이 또 대응변이라서 여기도 L이라고 할 수가 있겠지. 그러면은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기 때문에 얘는 평행사변형이라고 볼 수가 있어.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아. 그래서 평행사변이다. 왜냐면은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똑같아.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다. 그래서 얘는 평행사변형이라고 할 수 있으니까 얘도 맞아서 답이 3번이 맞아. 이렇게.